자, 가우스의 로그 3x를 t라고 생각해보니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6은 0보다 작다. 근데 크게 한번 적었네. 2, 3, 불, 마. 따라서 t는 마이너스 2보다 클 거고 3보다 작아. 근데 가우스 x의 특징이 뭐고? 가우스의 특징이 정수만.
어? 잠시만.
정수만. 그러면 2가 정수란 말이야. 될 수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1, 0, 1, 2 이렇게 4개 될 수 있기 때문에. 즉, 로그 3의 x의 가우스 값이 마 1, 0, 1, 2가 된다는 거야. 그럼 로그 3의 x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가요? 마이너스 1 이상. 얼마까지?
2, 3,
3 미만까지. 3 미만. 2.9. 여기에 2.9가 들어있으면 얼마가 얘기하나? 2라고 얘기하나?
2가
그러니까 3보다 작은 수까지 들어갈 수 있다. 3보다 작은 수까지. 됐죠? 자, x는 그러면 음수는 역수 3 대기 한 놈은 27.